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어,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뒤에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삼천만 원 중반대에 가지고 온 가장 가성비도 좋으면서 정말 정말 어느 차 부럽지 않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이천십구 년형으로 나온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완전 풀 옵션으로 준비했습니다. 썬루프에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장착돼 있고요. 거기에 유리막 코팅 백이십만 원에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휠 복원도 끝내놓았습니다. 굉장히 깨끗하면서 정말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빨리 한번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어, 진짜 깨끗하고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삼천만 원 중반대뿐이 안 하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전화가 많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빨리 보시고 연락 주셔야 가져가시지 않을까 싶고요. 빨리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의 프레스티지 등급, 등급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깨끗이 관리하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본넷 상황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키로수가 있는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러면서 유리막 코팅까지 해놓은 차량이고요. 품질 보증서 백이십만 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Adaptive full 엘이디 라이트 장착돼 있고요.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전방 카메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 번호는 이공육 주에 팔사구일 번, 차량 번호 팔사구일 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네, 어, 유리막 코팅도 중요하지만 품질 보증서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휠 복원 서비스도 끝내놓았습니다. 깨끗하게 같이 전달해 드릴 수 있고요. 옆에서 보셔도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뒤 범퍼 단차 없는 차량이고요. 뒤쪽에서 보셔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G 구십 오 점 영의 H트랙 전자식 사륜의 차량이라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안전하게 승차하시기 바라고요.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고 있는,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롬 몰딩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더욱더 깨끗한 면모 보여지고요. 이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립니다. 친필로 서명도 해드리니까 믿고 와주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고요. 그리고 위에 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썬루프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대형차의 이 오 점 영 차량에 특히 썬루프 있는 차가 굉장히 드뭅니다. 진짜 썬루프 있는 차량 있으면 구하시는 분이 계시면 바로 선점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고스트 도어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고스트 도어 작동 잘 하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제네시스 엠블럼 나오고 있는데요. 웰컴 라이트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이 안쪽 들어가 보시면 네, 검정색 내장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흰 색깔의 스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러운 면모가 보여지고요. 스마트 메모리 시트와 함께 밑에 쪽에 ambient light 연두 색깔, 녹색깔로 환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팔걸이 쪽 보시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있기 때문에 어, 훨씬 더 좋은 음질로 음악 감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프리미엄 나파 가죽입니다. 격자 무늬까지 되어 있는 나파 가죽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물두 가지 허리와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주유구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습니다. 리어 우드까지 되어 있고요. 핸들 조향 장치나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상태도 보시면 깨끗한 차량입니다. 거기에 이렇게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 키도 스마트 키 하나와 카드 키 하나에서 총 두 개가 마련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사용하시고요. 팔걸이 쪽 깨끗하고 walk-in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서도 보조석 시트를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 보시면 깨끗한 차량입니다. 거기에 메모리 시트와 함께 팔걸이 쪽도 깨끗하고요. 천정에는 앞서 말씀드린 썬루프 팔십만 원 추가 옵션이 장착되어 있고요. 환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웨이드 재질이라 더욱더 방음에도 뛰어나고요. 고급스러운 면모가 물씬 풍깁니다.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쪽에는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앞에 쪽에는 에이치유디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고 안전한 운전이 가능합니다.
밑에 쪽에는 십육만 천칠백구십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킬로수는 다소 있습니다. 하지만 엔진과 미션이 정말 끝내주게, 어, 진짜 끝내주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한번 타보시면 바로 이유를 아실 것 같습니다. 네, 그 어떤 차량과 비교를 거부하는 그 정도의 차량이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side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안전한 운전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유리막 코팅 백이십만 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유리막 코팅은, 어, 막 바른 유리막 코팅이 아니라 진짜 이렇게 전문 업체에서 유리막 코팅을 한 품질 보증서까지 전달해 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믿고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품질 보증서를 꼭 확인하고 구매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십이 점 삼 인치의 대화면 내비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터치스크린도 가능하고 대화면 내비이기 때문에 더욱더 보기도 편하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으니까요. 더욱더 주차하실 때 도움 많이 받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밑에는 아날로그 시계 있습니다. Dual full auto heater나 full auto 에어컨 있고요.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주차 센서나 auto hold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아이에스 있고요. 열선과 통풍 시트 양쪽에 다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이나 뒷좌석 커튼 버튼 있습니다. 네, 커튼 버튼 한번 눌러봤습니다. 커튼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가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위에 쪽에는 블루링크 기능이나 네, 에스오에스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조절을 할 수가 있으니까 더욱더 편리하게 받아보시고요. 뒤에 쪽 만나보겠습니다. 네, 뒤에 쪽으로 넘어왔는데요. 뒤에 쪽은 틴팅 글라스가 적용되어 있어서 안에서 밖은 잘 보이지만 밖에서 안은 잘 안 보이는, 어, 그런 프라이버시가 존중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중 차음유리까지 되어 있어 방음에도 효과적이고요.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은 덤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메모리 시트와 함께 밑에 쪽에 ambient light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듀얼 모니터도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면모가 물씬 풍기고요. 이쪽에 보시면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차량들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고요. 정말 특별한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삼백만 원의 추가 옵션이고요. 그리고 뒤쪽에도 프리미엄 나파 가죽, 격자 무늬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보조석, 뒷좌석도 메모리 시트와 팔걸이 쪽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가능하고요. 디아이에스와 함께 양쪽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모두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따뜻하고 시원한 바람 만끽하시기 바라고요. 뒷좌석 커튼이, 뒷좌석 커튼 버튼이나 dual full auto 에어컨, full auto 히터 장착돼 있고요. 거기에 이쪽 부분도, 어, 공간 활용도 해놓은 것처럼 이렇게 컵홀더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송풍구나 B열 송풍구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이기 때문에 뒷좌석이 앞뒤로 조절이 가능하고 등받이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정말 편안하게 탑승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온가족 모두를 위한 차량이라고 보셔도 되시는 바로 이 G90. 네, 정말 편안하면서 안전성까지 뛰어나고요. 삼천만 원 중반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가성비 최고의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한 차량 한번 만나보시고요. 어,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 차량들을 어, 제가 매일 오전 여덟 시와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한 대 한 대 해서 총 두 대씩을 올리고 있으니까요. 어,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좋은 차량들 소개시켜드리는 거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90 오 점 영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이천십구 년형으로 나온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킬로수는 십육만 천 킬로미터를 주행했기 때문에 보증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차량 상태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진짜 십만 킬로미터의 차량이랑 비교하셔도 너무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옵션도 완전 풀옵션으로 준비했습니다. 뭐 전자 서스펜션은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썬루프 팔십만 원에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 삼백만 원까지 해서 일억 이천삼백만 원이나 하는, 어, 차량 가격을 자랑하고 있고요. 어, 차량 판매 가격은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 차량은 유리막 코팅 굉장히 깨끗하게 반질반질하게 잘 해놨으니까요. 백이십만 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유리막 코팅은 효과도 효과지만 품질 보증서가 정말 중요합니다. 네, 사실 고객님들이 전부 다 품질 보증서 때문에 유리막 코팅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요. 그래서 품질 보증서를 꼭 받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휠 복원 서비스도 끝내놓았습니다. 깨끗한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시고요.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삼천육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어, 매일 오, 오전 여덟 시에 한 대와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한 대 많이 많이, 어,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